신발진흥센터는 우리 신발기업을 지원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우리 마케팅 지원도 있고 또 새로운 신발이 개발되면 어, 인체공학적으로 대단히 효과가 있는지 어떤지를 평가하는 성능평가, 이런 부분이 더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. 예, 이번 전시회는 우리 전체 부스를 첨단 아이티 신발 시대라는 주제로 부스를 꾸몄습니다. 여기에 보시면 어, 첨단 아이티 신발들이 많이 소개되어 있습니다. 그 중에 우리 한국 신발들이 에, 어, 전자부품을 이용해서 어, 새로운 신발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어, 에너지가 측정되는 신발이라든지 또 지피에스가 달린 신발이라든지 음악이 나오는 신발이라든지 또 어, 성장 촉진이 되는 신발이라든지 이런 아이티 신발류를 많이 개발해서 어, 전시하고 있습니다. 이와 함께 이런 신발들이 부산에서 많이 개발되고 있는데 이런 신발들이 제 의학적으로 제 기능을 하는지, 어, 그 신발들이 충분한 기능을 하는지 성능평가 기능도 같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